삼 번 문제입니다. 이걸 구하라고 했는데 얘네 둘이를 한번 그래프 좌표 평면상 나타내 볼게요. A가 마이너스 일, 일, B가 뭐 대충 그려볼게요. P가 X축 위에 있다 대충 어딘지 몰라도 P를 잡아볼게요. 그런데 점과 점 사이에서 최소값이 되기 위해서는 직선이 있어야 돼요. 직선이어야지만 최소값을 가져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그래서 보니까 얘랑 길이가 똑같은 것을 X축 대칭을 이렇게 딱딱딱딱 시켜가지고 그려줄 거예요. 얘를 A-라면은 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때 그러면 여기서 에이피의 길이랑 A-P의 길이는 같다. 그냥, 그냥 대, 점만 대칭시킨 거니까 길이는 같은, 같습니다. 근데 A-랑 B의 좌표들을 보니까 엑스와이가 같아요. 그러면은 얘네 둘이 이 A랑 B랑, A-랑 B라는 좌표는 Y는 X축 위에 그래프, Y는 X라는 그래프 위에 있겠죠. 그러면 이 점을 이제 제대로 이렇게 옮겨볼게요. 얘는 이렇게 되겠고, 그리고 A-는 그래 점이 한 이쪽 이렇게 있겠네요. 그러면은 그럼 P는 A와 B를 이어줄 때 P가 있어야 되잖아요. A와 B를 연결해주면 P가 있어야 되는데 P가 X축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제 P의 좌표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. 어, 좀 그래프를 좀 잘못 그렸는데 너무 비탈지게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프 이렇게 A, 여기 B, A 다시. 그러면 얘는 P는 영, 영이 되겠네요. 왜? P가 지금 X축 위에 있고 A-와 B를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얘는 영, 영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A-랑 B의 길이를 구해주면 돼요. 왜냐면 직선을 만들었으니까 최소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해서 얘는 오 루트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오 루트 이가 됩니다.